하이브리드 넥밴드의 진화, 다가오는 여름, 필수 아이템은 이것! 시원한 바람과 마사지의 만남, 넥밴드 목걸이 선풍기 저주파 마사지기가 여러분께 다가갑니다. 더운 날씨에 목이 뻐근하고 결리셨다면 이제 시원함과 편안함을 동시에 누릴 시간입니다. 이 제품을 사용한 후 무더운 여름에도 시원한 바람은 물론이고 목 근육을 부드럽게 마사지해주어 하루 종일 편안함이 가득했답니다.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은 이 제품 덕분에 불편했던 목의 긴장감을 완화할 수 있었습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여름뿐 아니라 사계절 내내 목결림 완화에 큰 도움이 되었다고 입을 모읍니다. 특히 장시간 앉아서 일하는 분들에게는 더욱 유용하다고 전해지는데요. 출퇴근길이나 사무실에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거북목 개선에도 효과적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. 이제 당신도 이 특별한 경험을 직접 느껴보세요. 목에 걸고 시원함을 충전하십시오. 여름철 야외 활동에서 더위에 지치셨나요? 손이 자유롭지 않아 불편하셨던 경험이 있으신가요? Hyades의 휴대용 무선 넥밴드 팬 R 오십일이 바로 그 해결책입니다. 이 제품은 사천 밀리암페어 대용량 배터리를 장착하여 장시간 사용해도 문제없으며 비엘디씨 모터를 통해 초미풍부터 원하는 세기까지 자유롭게 조절 가능합니다. 이제 손을 자유롭게 하면서 언제 어디서나 시원한 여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. 실제 사용자들의 후기를 보면 뛰어난 디자인과 적절한 바람 조절 기능 덕분에 여름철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제품이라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. 특히 출퇴근 시 목에 두르는 것만으로도 즉각적인 시원함을 느낄 수 있어 매우 유용하다는 평입니다. 지금 바로 Hyades 팬으로 뜨거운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십시오. 목에 시원함을 거는 새로운 방법, 디센느 아이스 넥밴드 선풍기 사 세대를 만나보세요. 더운 여름에도 쾌적함을 목에 걸쳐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목에 완벽히 밀착됩니다. 강력한 배터리를 탑재하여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으며 유에스비 타입씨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 어디서든지 편리하게 휴대하시기에 좋습니다. 사용자들은 특히 목에 부담 없는 디자인 덕분에 장시간 착용에도 무리가 없었다고 합니다. 실외 활동 시에도 효율적인 성능을 발휘하는 이 넥밴드 선풍기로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.